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린넨 바지는요, 길이감 길게 나오지 않았어요. 팔십 정도 나오는 린넨 바지이고요. 그냥 편안하게 여름에 어디 놀러 가실 때나 집에 계실 때 또는 나들이 하실 때 어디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어, 양쪽으로만 살짝 고무 밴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다른 색상으로 상세 거 보여드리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고무 밴딩이 양쪽으로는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들어가 있지 않아서 배기 바지 스타일이지만 너무 과한 배기 바지가 아니라 살짝 밑에서만 모아지는 스타일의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화이트 색상, 제가 입고 있는 게, 어, 세로 줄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는 그레이 색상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상세 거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이 옆으로만 고무 밴딩 들어가고 안쪽으로 고무 밴딩이 들어가지 않고 팔십 정도 길이감이기 때문에 길이감도 길게 나오지 않는 편안한 스타일의 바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린넨 백 퍼센트로 이루어진 바지입니다. 저는 위에다가 살짝 둥근 카라에 세일러 카라처럼 예쁘게 그리고 간단하게 입을 수 있는 린넨 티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게, 어, 세로 줄무늬의 그레이 색상입니다. 화이트 색상입니다. 화이트 바지를요, 제가 위에다가는, 어, 체크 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는 린넨 남방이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에 팔십팔까지 가능한 정말 얇게 나와 있는 린넨, 어, 남방이고요. 이렇게 화이트 색상 바지 밑에다가만 양쪽으로만 살짝 고무 밴딩이 들어가 있는 바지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 위에다가 제가 프릴이 살짝 들어가 있는 린넨, 어, 옷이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어, 색상 지금 세 가지 보여드렸고요. 여름에 한여름에 입을 수 있는 그렇게 두껍지 않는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회색상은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고 화이트랑 검정은 줄무늬 없이 들어가 있는 옷, 그리고 옆으로 살짝 이렇게 고무 밴딩이 잡아주고 있는 옷입니다. 허리 부분은 전혀 늘어나지 않는 상태가 삼십사고요. 어, 삼십사에서 한 사십팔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고 길이감은 팔십입니다. 오부터 칠십칠 반 정도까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